자, 오늘은 이 색종이들이 있지만 이 색깔 중에서 오늘 오렌지를 만들 거니까 무슨 색이에요? 주황색이죠. 그러니까 이 주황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잘 몰라서 제가 아는 방법대로 해볼게요. 여기 일단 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살짝, 아이, 선풍기를 틀어놔버려서 이렇게 돼요.
아니야, 나 오렌지 접을 수 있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아니야, 나 오렌지 접을 수 있어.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똑같이 하는 거예요. 봐봐요, 여기 이렇게 됐죠? 여기 이렇게 다 될 거니까, 그러니까 동그라미로 될 거니까 해볼게요.
하연아 다 읽었어? 벌써? 양치랑 다 헹굼이랑 다 했다고? 치카치카랑 오로사태랑 다 했다고?
여기 잘 안 되네.
확실하냐? 하연아 니 잘 안 되면 그거야. 이빨 썩어.
이 소리 났어.
자, 일단 하연아 너를 믿는다.
여기는 다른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가자. 아니야 너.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면,
엄마, 근데 오로로편은 10번 했어.
난 유한이 믿어야 돼.
그리고 여기 뾰족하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그러면 이거 되는데 <laughs> 여기 지금 혀 모양으로 이렇게 네 돼요.
하연이 여기한테 보여줄게. 시안 안 해도 되겠어?
<laughs> 지금 그래서 비상입니다.
안 해도 돼?
이렇게 더 해드릴게요.
들어갔어?
이렇게
근데 여기도 들어갔어.
망했음.
여기도.
망함. 망함.
아니야,
모양은 예쁨. 대박임.
들어갔어? 조금 더 많이 들어갔어.
모양은 예쁨.
하나 더 쏟아.
뒤에는 망함.
아이고 들어갔어.
엄마, 근데
어. 안 해도 돼?
너무 따뜻해.
접을게요.
어, 어쩔 수 없어. 날씨가 뜨거워서 그래. 안 해도 되겠어?
이건 제발 성공해야 되는데. 이 느낌으로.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laughs> 봐봐요. 티나요.
응, 들어가.
일단 할게요.
됐지? 안 보여. 가자. 물 묻혀줘.
됐나? 안 된 느낌. 아주 작음.
자, 됐습니다. 완성! <laughs> 자, 이제 ip사귀를 해야 되겠죠?
아니야.
날아가네요. 연두색이 필요하네. 저 연두색이 없어요. 연두색.
연두색 주실까요?
네, 드려.
네.
자, 동생이 줍니다.
얼른 주고 돼.
과일 조심해.
오! 계속 날아가요. 잠시만요. 왔습니다. 먼저 연필.
초록색, 연두색 있는 거.
으쌰.
줄게.
자,
연두 초록.
오케이. 오, 계속 날아가군. 자, 여기 있죠.
끌까?
여기 점점점이 있잖아요.
끌까?
그러니까 점점점을 해줄게요.
끌까 언니야?
이거 귤 같아요. 왠지.
언니야 끌까?
아니.
그럼 계속
가위가 필요한데.
나 가위 못 줘. 아빠 나도 찍어줘.
하고 여기 초록색이나 연두색, 주사죠? 초록색이나 연두색, 초록색이나 연두색, 괜찮거든요.
아니야. 괜찮아.
아무 색이나 하세요. 자, 먼저 저는 초록색을 보이게 할 거니까 이렇게 놔두고, 일단 이렇게 살짝 이만큼 하고,
아빠,
이렇게
난 수박을 만들 거다. 수박 엄청 쉬운데.
이렇게
근데 검은 형 있었어. 실을 못 만들겠다. 아, 검은이 여기 있구나. 검은이 여기에 있어. 가위는 못 줘. 근데 나 검은이 있긴 있어.
반으로 접어줍니다. 이래서 이제 그 초록색이 더 필요한데 안 주겠죠?
줄 거예요.
그래, 줘. Thank you. 자, 이제 초록색이죠? 또 초록색이. 얘가 초록색이죠? 그럼 얘도 초록색으로 해야 돼요. 자, 얘는 일단 ip사귀를 만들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언니야, 내가 수박 만들어줄까?
아니 일단 봐봐요. 여기 이렇게 됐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되죠.
언니야, 그럼 내가 곰돌 만들어줄까?
아니
곰돌이 엄청 곰돌이. 엄청 좋은 곰돌이. 곰돌이.
이상하죠 모양이? 참
자,
여기는
나는 수박을 먼저 잡을 거야. 자, 이거는 그냥 에이니시커도고 에이니시커 전기 에이니시커 전기.
이렇게 됐고요. 잘못했죠? 그래도 괜찮죠?
다음
이렇게 접어주면 되지요. 이렇게 하고 연필로
나 그냥 하면 될까?
이렇게
응.
이렇게
아빠, 나 여기서 볼래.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제 이렇게 달아주고 이렇게 했죠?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해주면 되죠. 짠! 아주 참 쉽죠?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언니.